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자 여러분, 오늘은요 요즘에 딱 응? 자 여러분, 요렇게 <laughs> 꽃이 피는 계절이 왔는데 우리 다들 집에만 있느라고 꽃놀이도 못 즐기고 한강 나가서 피크닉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다 못하고 지나가 버렸잖아요. 비가 몇 번 오더니 벚꽃도 다 떨어지고 개나리도 다 지고 있어요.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렇게 <laughs> 누가 봐도 이 방구석 <laughs> 어딘가에서 피크닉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소소하게 제가 직접 피크닉 상을 한번 차려봤습니다. 제가 만든 크로와상 샌드위치랑요, 피크닉에 빠질 수 없는 유부초밥, 그리고 피자 한 판도 시켰고요. 그리고 뭔가 너덜너덜한 과일 샌드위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참 잘 차렸죠? 오늘은 뭔가 리뷰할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하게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크닉 하세요. 아메리카노랑 음. 유부초밥 먹겠습니다. 계란부터. 그냥 유부초밥에다가 계란 스크램블 해가지고 마요네즈랑 후추 조금 뿌렸어요. 음, 너무 맛있다. 이거는 참치 마요네즈 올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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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다. 유부초밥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유부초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짠! 원래는 캔맥주 하나 정도는 따줘야지 피크닉 느낌이 날 텐데 음, 저는 맥주 안 좋아해요. 자, 그러면 스타트를 잘 끊었으니까 아, 뭐부터 먹어볼까요? 요거. 이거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거든요. 빵은 저는 지금 크로와상을 선택을 했지만 크로와상이 아니라 뭐 베이글이어도 좋고요. 그런 빵을 이렇게 반을 갈라서 살짝 버터에 구워줘요. 안쪽만. 그 구운 면에다가 머스타드, whole grain 머스타드를 싹싹싹 발라주고 거기다가 채소, 채소 깔고 치즈 깔고 햄이나 베이컨 하나 깔고 얇게 채 썰어가지고 찬물에 담가서 매운기 뺀 양파 넣고 에그마요. 요 조합 제가 진짜 좋아하는 조합입니다.
맛있겠어요. 맛있겠다. 음, 어, 크로와상부터 진짜 맛있는데? 내가 배고파서 그런가? 너무 맛있어. 크로와상에 바삭바삭한 이 진한 버터 향에다가 새콤달콤하고 알싸한 머스타드, 계란도 살짝 설탕 간을 했잖아요. 그래서 달콤해요. 너무 맛있는 조합. 너무 당연하게 맛있는 조합. 음, 양파가 킥이야. 너무 개운해요. 음. 난리 났네. 음? 집이니까 청소기 하면 되지. 음. 좋다. 이렇게 분위기 내는 거 되게 좋다. 혼자 먹고 있는데도 외로운 느낌이 없어요. 카메라 보면서 떠들면서 먹고 있어서 그런가? 음. 아니야, 근데 진짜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하다. 아. 자, 그러면 너덜너덜한 과일 샌드위치 먹어볼까요? <laughs> 쉽게 만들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 은근히 어려운 거였더라고. 역시 돈 주고 사 먹는 거, 팔고 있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만들기 쉬운 것이 아니기 때문이야. 음. 아, 좋다. 맛있다. 딸기가 확실히 맛있을 때보다는 당도가 조금 떨어졌는데요. 그래도 빵이랑 생크림의 그 부드러운 맛 사이에 이 오독오독 씹히는 딸기가 들어가니까 과즙이 쭉 터지는 게 그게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러면 얘는 과일 가게 가니까 제주 카라향이라는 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걸로 만들어 봤습니다. 제주산 과일은 다 맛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제주 카라향 샌드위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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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음, 네. 뭐랄까, 오렌지 느낌인데 그 오렌지 껍질은 되게 질기잖아요. 그게 되게 좀 연한 느낌이고 엄청 진하게 농축해놓은 오렌지 주스 맛? 되게 당도 높고 과즙 되게 풍부하고 오렌지의 신맛 좀 빼고 단맛을 더 추가한 느낌? 오, 맛있다. 과즙이 이런 과일 샌드위치는 과즙 많이 들어있는 거를 넣어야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오, 좋다. 음. 자, 그러면 피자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무슨 피자 사왔을지? 피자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자가 보통 피자가 아니거든요. 짜잔! 쿠키 피자입니다. 아이디어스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피크닉에 또 배달 음식이 빠질 수 없잖아. 근데 피자를 시키면 너무 식상하잖아. 그래서 짜잔. 어, 이거 콤비네이션이에요. 피자 소스도 있고 치즈도 있고 올리브, 뭐 피망, 양파, 페퍼로니도 있고요. 사실 아이싱 쿠키는 이런 비주얼이 중요한 쿠키고 맛은 그냥 보통 쿠키랑 똑같아요. 어, 근데 너무 귀엽다. 오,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지? 그럼 피자. 음. 보통 버터 쿠키 맛이에요, 맛은. 근데 식감이 되게 독특한 게 아사삭바사삭한 느낌? 발랄하게 아삭바삭한 느낌. 들어보세요. 음. 음. 좋다. 음. 집에서 먹으니까 벌레도 없고 벌레도 없어서 좋아요. 하지만 오늘의 가장 맛있는 메뉴는 이겁니다. 크로와상 샌드위치.
그리고 카라향 샌드위치도 괜찮아요. 아, 새콤해. 갑자기 새콤했어. 너무 깜짝 놀랐네. 음, 음, 이거 맛있어. 이거 괜찮아요. 음, 음, 맛있어. 음, 배가 점점 차오르는데? 음, 음. 지금 딱 좋다고 말하고 있어, 뱃속에. 음, 후식입니다. 후식으로 먹을 딸기 요플레. <laughs> 원래 아이스크림 이런 거 준비하려다가 그래도 조금만 더 건강한 걸 먹겠다고 요플레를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딸기도 넣었고요. 그 당 조금 덜 들어간 딸기 요플레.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배불러. <laughs> 배부르다. 반 먹고 반은 저녁에 먹을 거예요. 딸기 한 알만 더 먹어야지. 딸기. 음.
너무 행복했어요. 집에서 잘 못 나가고 봄꽃놀이도 못 갔던 우리들, 나를 포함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대리만족 <laughs> 집크닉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재미있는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제가 더 즐겁고 맛있고 행복하게 즐겼던 것 같아요. 제가 다 감사를 드리겠고요. 바닥에 뭐 하나 깔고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 차려가지고 기분 내면서 먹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뭔가 쾌적한 느낌도 들고 되게 좋았어요. 끝까지 봐주셔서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봄날 보내시고요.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